장윤미 변호사가 김건희 목걸이 의혹의 전말을 설명했습니다.
한 관계자는 옷이 예쁘니까 목걸이까지는 안 해도 된다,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김건희 씨가 아, 내가 알아서 할게
음.
어,
이러면서 이 상황이 연출이 됐다는 겁니다.
음.
이 정도 정황이면 어떻게 봐야 될까요? 당시에 순방 갔을 때 착용하고 있었던 거는 진품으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.
진짜다.
당연히 그렇습니다.
예.
왜냐하면 지금 진술이 그래요. 아, 이거 목걸이 좀 문제될 것 같은데? 왜냐하면 어떤 의상을 장착할지 이게 외교 대비 무대였어요. 그럼 어떤 액세서리고 이게 다 메시지로 또 해석이 되잖아요.
예, 예.
왜냐하면 프랑스 명품 옷을 사실 예전에 영부인들은 안 입었죠. 뭐 한국 브랜드를 입는달지 그랬죠.
네, 뭐 한복을 입는다든지.
예, 한복을 입는달지.
예.
근데 그러니까 뭐 글로벌한 새 표상을 보여주니 얼마나 또 상찬을 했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얼마나 신경을 썼었겠어요.
성질나.
근데 목걸이 이게 너무 고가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 법률 검토가 필요하다고 내부에서 그랬다는 거예요. 모조품이면 법률 검토를 왜 합니까? 그냥 망신당하고 마는 거예요.
그렇겠죠. 예. 예, 예.
그런데 법률 검토를 하겠다?
예.
근데 진짜면 문제가 되는 거죠. 아니 500만 원 이상인데 이게 지금 6천만 원이 넘는 목걸이인데 재산 신고 안 했어. 이거 언론이 가만히 있지 않겠는데? 이거 어떡하지? 근데 얼마나 무서우면 이거 이러저러 하니까 여사님 하면 안 됩니다. 이 말을 못하는 분위기였다는 거예요.
어허.
애둘러서 옷이 너무 예쁜데요, 여사님. 목걸이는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.